뭐야, 솔로 레이드 다시 열렸어? 웃긴 놈들이네 이거. 야, 여기 일부러 안 나오게 해놨다. 어? 왜? 이거 뭐야? 와, 니케가 나랑 잘 맞아 게임이. 그레이브 일돌.
이런 기술이 있었나.
너무 위험해 보이잖아.
<laughs> 아니, 이렇게 아줌마 같냐?
아니스는 간이 손맛이 좀 달라졌습니다.
존나 땡땡대네.
에구구, 죄송해요.
에구구 이 개새끼야.
제가 긴장해서 착각한 모양이네요. 이 옆으로 가보죠.
씨발 그 애국으로 다 죽이겠다 그냥. 이 새끼는 도대체 왜 온 거야 저, 저 새끼?
혹시 길을 모르는 게
예? 아, 아니요.
그 꼴통 새끼 저거.
아닌데요? 그,
아무리 스파이지만 새끼야.
될 것 같은 합리적인 신이 암기한 거.
이거 뭘, 뭔, 무슨 스파이 짓을 하라고 여기, 하려고 여기 왔는지를 지금 아직 몰라가지고.
에이, 리버린 씨, 그러면 안 되죠.
얘 다 죽일라 왔나?
욕심나는 건 알겠는데 그러다가 큰일이라도 났. 예예, 알겠어요. 이번엔 운이 없었다고 생각하고 어디 높은 곳이라도 올라가서
<laughs> 일레그. 이 새끼가 진짜.
아니, 그, 저,
이렇게. 예, 예.
음...
곤란 상태예요.
아, 이게 진짜 죽탱이 마렵네.
리버린, 심호흡해.
리버린 이 새끼 만약에.
뭐, 뭐 하는 건가요?
그러니까 제가 스파인 건 이미 다 알잖아.
기계는 때리면 고쳐집니다.
핸드폰으로 딱 이렇게 주고받았잖아.
요즘 세상에 그런 무식한 말을 하는 사람이 있다니 충격이에요.
근데 뭔가 없잖아요?
그리고 맞지 않습니까?
뭔가가 있어야 된다, 리버린은.
맞는데 그렇긴 한데
그러니까 여기를 와가지고 스파이 짓을 해야 될 만한 이유가 있어야 돼. 이유, 명분.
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.
모더니아 너무 맛있고. 야, 근데 해머링은 왜 캐릭이 안 나왔지? 일렉은 나왔는데? 설마 뒤졌나, 여기서? 리버린 개새끼가 죽인 거 아니야, 이거?
와, 이제 놀러 가는 건가요?
아, 앨리스 졸라 귀엽다. 아, 니케는 최애 캐릭터를 고르기가 어렵다.
같이 가요.
일단은 기본적으로 캐릭터가 다 예쁘잖아요. 일단 모더니아는 내 스타일?
가자꾸나.
당신의 바람에 따라 움직이죠.
너무 순해요. 너무 순해서 재미없어.
볼티야, 가자꾸나.
레드우드도 성격 시원시원해서 좋고,
가질게요.
약간 도로시 같은 애가 무섭고. 도로시 이 새끼는요, 옛날 안 그랬어. 도로시 스토리를 보면은
보아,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.
얘네 이제 스쿼드가 다 뒤져가지고 그때부터 얘가 이제 나사가 빠졌어요. 야, 니케 이제 그 순위 투표 다시 하면 신데렐라 한 삼 등 안에 올라가겠는데?
조금만 더 버텨요.
요번에 신데렐라 스토리 존나 잘 나와가지고.
군.
저는 헨젤과 그레텔이 더 재밌었어요, 개인적으로.
원래 있던 옷이었다면
헨젤과 그레텔 이 새끼들 말할 때마다 뭐뭐
볼티야, 가자꾸나.
당신의 바람에 따라 움직이죠.
생각해? 이지랄 해가지고 그럴
같이 가.
내 바람에 따라 움직이죠.
때마다 킹 받았거든.
레드슈즈 이 새끼.
모두 무릎 꿇으리라.
처음부터 빌런인 걸 알고 있었어.
저는 그대로 깨는
그 접촉한 사람이 없거든 원래 이 세대 그 애들이 밖을 나가질 않았는데 뭔 침식이요. 근데 갑자기 뜬금없이 침식이 되니까 신데렐라 그 가테스 만나려고 이제 출동하려는데 그때 갑자기 침식이 되는 거야.
크라운 왕국의 모두 무릎 꿇으리라.
만날 사람이 레드후드랑 그 안경 센빠이밖에 없었어요. 레드슈즈랑. 나 무조건 저 새끼다. 그리고 너무 착하게 나오는 거야 처음부터.
이동할게요. 당신
이제 신 맞다 모더니아가.
다시 나
신데렐라를 메인으로 썼었는데 그냥 모더니아, 흑년, 레드후드가 페이지 신이야.
고아노니 모두 무릎 꿇으리라.
리타 크라운. 앨리스를 왜 넣냐? 레드후드가 없어요. 이발. 흑년 저 스킨은 언제 봐도 저 명품이네 진짜. 아니 저 새끼들 아니 옷 입은 거 봐 이씨.
더 빠르게 대응했을 걸세.
내 옷보다 더 비싸 저거. 크라운 칠만 오천 원, 모더니아 칠만 오천 원, 흑년 칠만 오천 원. 이 새끼들아.
다시 다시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그대를 모두 무릎 꿇으리라.
내가 운동 갈 때 이씨 그 버뮤다 팬츠에다가 오버핏 그냥 옷 하나 입고 가는데 이씨.
미안해요. 장난친다고 했던 거였어요.
<laughs>
알아요. 제가 민감하게 반응한 것 뿐이에요.
일레그 졸라 귀엽네 씨.
신경
만약에 리버린 때문에 해머링이 죽었다.
목숨까지 걸 정도는 아닙니다. 잘 먹고 잘 사는 것도 살아 있어야 의미가 있는 겁니다.
와, 참을 수 없는데 이거. 니케 본사 찾아가야 되는데 이거.
아무 소용 없습니다. 리버리 음, 그럼 리버린 씨가 길을 모르는 건 맞는 말인 거네요.
이런 새끼가 도대체 지상에 왜 온지 모르겠네.
몰랐어요.
아니 탐사하는데
모르겠어요.
탐사하는데 이 새끼 처음부터 말이 안 된 게 뭐냐면, 아, 해머링이
어디로 가야 할지, 어떻게 가야 할지, 제대로 가고 있는지
광석 채취하잖아. 일레그는 이제 전자기기 관련돼서 한단 말이에요. 이 새끼는 택배하는데 택배 이씨
모르겠어요.
이건 길잡이가 길을 잃었습니다.
탐색하는데 택배가 뭔 말이야 이,
어떻게
이 새끼야 집에 가 이씨.
어디로 가는 길을 몰라요.
아니 여기 더 들은 것도 얘, 얘가 자꾸 가자고 그래가지고
네, 그건 정말 자신 있어요.
라피랑 원래 그 돌아가자 그랬거든. 돌아갈까봐 그래 이씨.
지휘관님 말인데요. 마, 만나는 사람이라든가 있나요? 그, 다른 의도가 아니라 그냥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예요.
이 새끼가 어디 경쟁자 사이에 낄라고 이씨.
결혼했어.
예?
임마 경쟁자들이 지금 어마무시해. 네가 낄 때가 아니야 임마.
고통 없이 보내드릴게요.
예.
예.
주면 안정화되는데 이때는 수준이 커지지 않아요.
원래 천재들은 이런 면이 하나씩 있어요.
현 자기도 살고 싶으니까요.
그런 거 안 하면은 미쳐버리거든 그냥.
이때는 해머리 씨가 루트를 짜고 해머리 씨가 개척하는 걸로.
확실히 스토리 보면은 저 네온이랑 아니스가 강해지긴 해야 돼요.
자, 예, 좋아요.
너무 라피 원툴이야.
문제 없습니다. 예.
예.
알았지?
아무 저항 없이 샥 지나갈 수 있겠네. <laughs>
아니스 진짜 이씨. 아줌마 아니냐고.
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.
니켄 진짜 이 성우분들이 연기를 너무 잘해. 너무 맛있어.
미쳤어요? 도망가거나 싸울 생각을 해야지 무슨 사진이냐고요!
와, 에구구 저 새끼는 진짜
저, 잠시만 비켜주세요. 사, 사진만 찍고 빠질게요. 예? 그거 그러게 말이에요.
에구구 이씨 죽탱이 씨. 아니 씨.
아파요! 살살 잡아당겨요!
서비스 씬 지리네 진짜 씨.
일레그는 어, 어딜요?
야, 해머리 근데 일러 이거 졸라 예쁘네.
뭐든지요!
진짜 니케 애니로 안 나오나? 애니로 나오면 진짜 신명작인데요 이거. 소리가 너무 재밌어가지고.
자료를 보니까 터널에 가깝고 완전 직선이 아니라 경사를 이루고 있던데 이게 있으면
아니 그릴리 저거 씨 물리법칙이 씨. 네, 여기까지. 구독.